경매와 NPL이 만났을 때의 효과. 단순히 경매만을 했을 때와 NPL을 알고 NPL을 접목시켜서 경매를 했을 때와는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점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경매는 저렴한 가격에 낙찰받는 것을 목표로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낙찰받은 물건을 잘 세팅해서 매매를 통해 단기 수익을 남기거나 전세나 월세 세팅으로 보유하면서 차후의 시세 차익을 목표로 할 것입니다. 실거주 목표일 수도 있겠고요. 그런데 양도세의 기준이 언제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24년 12월 기준으로 개인의 양도세는 1년 미만 보유일 때 지방세를 포함해서 77%, 2년 미만 보유일 때 66%. 그래서 개인은 경매로 인한 단기 매도의 소득이 그리 크지 않다는 뜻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개인 매매 사업자 등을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도 있겠지만 그에 따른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하니까 개인 매매 사업자에 대해서 충분한 지식을 갖추는 것은 필수 사항이겠습니다. NPL을 이용한 경매는 하나의 경매 사건에 두 번 입찰한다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닐 듯합니다. 채권자와의 협상이 그리 쉽지만은 않겠지만 1차로 시간 투자와 시세 파악을 통해서 채권 매입 가격을 시세보다 충분히 저렴하게 스스로 정하고 채권자와의 협의를 거쳐서 적정 매입 가격을 확정짓고 계약을 합니다. 2차로 유입 방식으로서 매매할 금액으로 입찰을 하고 폐찰하면 감사하겠지만 당연히 낙찰받은 뒤에 바로 입찰 금액과 동일한 금액으로 매도를 한다면 양도세의 부담에서 자유로워지겠죠. 여기서 포인트는 현 시세보다 약간은 저렴하게 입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바로 단기 매도가 그나마 수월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 테니까요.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셨다면 이 내용을 반복해서 듣고 그 원리를 이해하시길 권장드리고 앞선 NPL 관련한 영상에서 자세히 다룬 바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NPL 매입을 통해 낙찰받는 방식으로 한 사건에 두 번의 정성을 기울인다면 그에 얻어지는 효과는 과히 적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똑같은 사건의 일반 경매로 입찰했을 때와 NPL의 매입을 통해서 입찰했을 때를 비교해 보신다면 그 답은 스스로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경매와 NPL에 대한 모든 과정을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 방송으로 내보낼 수 없었던 NPL의 디테일한 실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오프라인에서 공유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영상들은 우리가 꼭 알고 넘어가야 하는 내용만으로 압축해서 만들었는데요. 사실 큰 하자가 없는 경매 물건들을 입찰하는 경우가 대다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공부에 공부를 하는 경우도 많을 텐데요. 알아두면 나쁠 건 없겠지만 앞으로 대다수의 우리가 겪을 실무적인 내용과는 거리가 좀 있는 듯합니다. 그래서 공부의 공부보다는 기본에 충실하면서 실제 경험을 통한 나만의 한 사이클이 가장 효과적인 공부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다들 구독은 하셨는가?
앞으로 업로드될 영상은 사건이 진행되고 있는 실무 영상과 라이브 영상 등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